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셔서 남겨둔 자들에게 주신 영적 전쟁을 오늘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성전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변화의 때가 바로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다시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것을 결단하고 새롭게 나아가야 될 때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 우리 입술의 말씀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입술로 아멘 하는 것뿐만 아니라 선포하는 모든 것들이 말씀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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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기 전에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사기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세우신 사람들, 사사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꾼들을 선택하시고 부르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넘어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완성시켜 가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와 입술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믿음으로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이 오늘 우리 삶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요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로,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은 어, 새롭게 묵상하는 사사기 십일 장의 말씀이고요. 새로운 사사 입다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사용하시는 입다라는 사사가 누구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입다하면 그래도 열두 명의 사사기에 소개되는 사사 가운데 우리가 입다 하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또 돌아올 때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때문에 가장 먼저 나와서 본인을 환영하고 또 본인을 영접했던 딸을 하나님 앞에 서원한 대로 드려야만 했던, 그래서 입다하면 아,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서원할 때 조심해야 되고 또 서원한 것은 무조건 지켜야 하는 그런 삶의 교훈으로 익숙해 있는 그런 사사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입다인데요. 오늘 이 아침에 입다에 대한 소개를 통해서 정확하게 사사 입다가 누구인지 한 번 더 입다에 대한 정보들을 통합해서 우리가 한번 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십일 장 일 절 길르앗 사람 입다. 입다는 길르앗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입다는 누구였냐면 큰 용사였다. 아마 길르앗의 장로들이 찾아와서 전쟁을 함께 싸우기 위해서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으로 봐서 아주 유명한 큰 용사였습니다. 그리고 출신은 기생이 낳았다. 기생이 낳았다는 것은 요즘 말로 하면 뭐 창녀의 아들 이렇게 해석한 본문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출신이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입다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다른 아내들이 낳은 아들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집에서 쫓겨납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물려받지 못해서 삼 절 말씀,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집에서 쫓겨나서 돕 땅에 살았는데요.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잡류라는 것은 돕 땅은 아마 그런 땅이었을 겁니다. 입다뿐만 아니라 그렇게 입다처럼 집에서 쫓겨난 사람들, 나그네들, 잡류들이 모여서 함께 살던 지역에서 그 돕에서 입다는 어느 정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 입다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입다 사사가 등장하게 되고 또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좀 더 자세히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면 어제 본문 말씀을 한 구절 더 읽어야 되는데요. 사사기 바로 전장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만 한 번 더 봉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이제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적들은 암몬 자손입니다. 암몬 자손이 길르앗에 들어와서 진을 쳤고 이스라엘 자손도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제 암몬, 쳐들어온 암몬 자손과 싸우기 위해서 길르앗을, 길르앗에 살고 있던 백성들이 모여서 서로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누가 먼저 나갈 것인가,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지금 나가서 전쟁을 맨 앞에서 선봉에서 이끌어가는 사람이 앞으로 우리 길르앗 땅의 리더, 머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다 바로 전에 사사가 바로 사사기 십 장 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길르앗 사람 야일이라는 사사가 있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한 것처럼 야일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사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는 것보다는 본인의 가문, 자녀들에게 많은 것을 물려주는 거에 집중했던 사사인데요. 아들이 삼십 명 있었고 삼십 명에게 어린 나귀를 하나씩 다 타고 다니게 했고 또 성읍 삼십 개를 나누어 준 그런 사사가 바로 야일이었는데요. 이 야일의 자녀들이 아직 멀쩡히 살아있을 때였습니다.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야일 사사가 자녀들에게 삼십 명이나 있었지만 그 누구도 전쟁에 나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길르앗의 모든 사람들과 장로들이 누가 도대체 이 암몬과 맞서서 나갈 것인가? 야일의 자녀들 삼십 명의 자녀들이 각각 어린 나귀를 타고 성읍을 하나씩 차지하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나가서 전쟁을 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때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이 바로 입다였습니다. 이렇게 입다는, 입다는 물려받은 것도 없었고 세상 사람들에게, 특별히 자신의 부모나 가족과 형제들에게 쫓겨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자로 사용하여 사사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어떤 사람들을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입다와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 버려진 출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치 막, 마른 막대기만 들어서라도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연약하고 또 이름 없고 볼품없는 잡류들 사이에 모여있는 기생의 아들 입다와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입다의 출신과 배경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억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찾아와서 야일의 자녀들 가운데 그 누구도 대신하여 전쟁을 싸우려 하지, 싸우려고 하지 않는 이때 입다와 야, 어, 장로들, 길르앗 땅의 장로들 사이의 대화를 통해서 오늘 딱 한 가지 주제를 함께 나누면요. 구 절 말씀부터 함께 한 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내가 만일 너희 대답을, 너희 오퍼를 듣고 전쟁에서 맨 앞에 나가서 암몬 자손과 전쟁을 하게 되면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내가 정말 너희들 지도자, 머리, 리더가 되겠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때 십 절 길르앗 장로들이 대답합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입다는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 나가기 전에 길르앗 장로들에게 여호와를 전쟁을 이기게 하실 수 있는, 전쟁의 승리를 보장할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임을 고백하고 있고요. 길르앗 장로들은 입다에게 대답할 때에 하나님은 너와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능력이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증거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될 것인데요. 이 입다와 길르앗 장로들의 대화를 통해서 기도하고 싶은 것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인이 될 것이다. 이 이야기는 길르앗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맹세하노니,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맹세하노니 당신이 전쟁에 나가서 암몬 자손을 무찌르게 되면 당신은 우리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하노니 하나님께서 증인이노, 증인이오니 우리가 이 언약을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있는데요. 이 길르앗 장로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보다는 오늘 입다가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이 고백이 더 귀하고 복된 이 아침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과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능력으로 하나님 은혜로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오늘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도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도 나의 입술로 기드온의 칼, 여호와의 칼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아침 입다 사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 증인되기 이전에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하루 우리 삶 속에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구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입니다. 새로운 성전에서 예배하는 지금이 하나님의 은혜의 때임, 은혜 받을 만한 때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입술에 말씀의 권능을 덧입혀 주옵소서. 기드온의 용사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입술로 고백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정말 손에 든 칼이 아니라 입술의 말씀의 선포로 승리할 수 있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그리고 교회 가운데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선포하며 기도하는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순종으로 영원한 승리를 누리게 하옵소서. 지난주 주신 말씀 기드온의 영적 전쟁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특별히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승리 주실 때 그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순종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철저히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성전에서 예배하고 또 새로운 성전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때가 이 변화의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때임을 고백합니다. 새롭게 예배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새로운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새로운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감격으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한없는 은혜 충만하게 풍성하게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권능을 주셔서 은이나 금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선포하고 또 우리의 입술로 선언하는 것들마다 하나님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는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입술에 나타나게 하시고 특별히 기도하는 것들마다 응답되어지는 하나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오늘 하루의 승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부르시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마지막까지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네.